안녕하세요. 정연네 집밥입니다. 이번에 할 요리는요, 마늘쫑으로요 장아찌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마늘쫑은 2kg입니다. 마늘쫑이요 좀 매운맛이 있어서요, 하루쯤 매운맛을 빼고 간장 마늘쫑 장아찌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러면요, 잘라 가지고요 씻어서 준비하겠습니다. 한 4cm로 좀 잘라주세요. 너무 커도요 먹기가 좀 안 좋고요, 너무 작아도 지저분해집니다. 그러니까 한 4cm 딱 되게 잘라주세요. 이게 꽃대거든요. 근데 이것도 같은 마늘쫑이니까요, 여기 있어도 상관이 없습니다. 그냥 다 드실 수 있습니다. 이런 이파리만 좀 빼주면 됩니다. 마늘쫑을 다 잘랐습니다. 이제 깨끗이 씻어서요 1차로 삭힐 겁니다. 이 매운맛이 있기 때문에 매운맛을 좀 빼기 위해서 1차로 양념을 할 겁니다. 마늘쫑은요 깨끗이 씻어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마늘쫑 1차로 들어가는 양념물입니다. 마늘쫑은요 2kg고요. 매운 기를요 좀 빼기 위해서 하루쯤 간을 해가지고요 할 겁니다. 소주 1리터고요. 물 1리터, 물엿 1컵, 천일염 반 컵입니다. 그러면요 소금 녹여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소주 1리터, 물 1리터, 물엿 1컵, 천일염 반 컵입니다. 소금을요 이렇게 다 녹여줘야 됩니다. 그래야 빨리 숙성이 됩니다. 이 물은요 장아찌 물이 아니고요, 이제 장아찌가 좀 알싸하고 매웁니다. 그래서 그걸 좀 빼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자, 다 녹였습니다. 자, 그러게 담아주세요.
지금 마늘쫑은요, 아주 좀 막 나오기 때문에 아주 연하고 맛있습니다. 달고 맛있는데요. 이게 약간 매운맛이 있습니다. 생으로 먹으면요, 위 안 좋으신 분들은 안 좋기 때문에 하루 숙성해 가지고 하겠습니다. 아까 한 물을 좀 부어주세요. 그리고 모든 고추나 양파나 장아찌 할 때는요, 자꾸 이렇게 뒤집어 줘야 돼요. 그래야 빨리 삭습니다. 그냥 그대로 놔두면 시간이 더 걸리거든요. 일주일 걸릴 걸 이틀 더 있어야 돼요. 그러니까요, 항상 이렇게 한 번씩 뒤집어 줘야 됩니다. 이렇게 물이요, 좀 작아서요, 수분이 잘 나오지를 않아서요, 좀 더 넣겠습니다. 소주 500이고요. 이제 물 500입니다. 물 2리터 500이고요. 술 2리터 500이고요. 소금 반 컵입니다. 이거는요, 청양고추입니다. 150g을 같이 엮겠습니다. 이런 이쑤시개로 이렇게 양쪽에 구멍을 냈습니다. 그래야 빨리 숙성되거든요. 고추는 안에다 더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. 빨리 안 되거든요. 이게 숙성이 빨리 안 됩니다. 고추가. 그래서 안에 넣어주세요. 그리고 항상 이렇게 눌러줘야 됩니다. 이게 물이 딱 잠기도록. 눌러기가 없는 분은요, 그릇에다가 딱 잠기도록 눌러줘야 됩니다.
이렇게 하루 놔놨다가요, 간장으로 장아찌를 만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 마늘쫑 장아찌가요, 1차로 했는데요. 하루 됐습니다. 짜지는 않는데요. 이제 매운기를 좀 빼려고 이렇게 했거든요. 네. 확실히 안 맵네요. 다시 씻어가지고 장아찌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하루 재난 겁니다. 그래야 깨끗이 씻어가지고요. 물기를 싹 빼가지고 놓은 겁니다. 2차로 마늘쫑 장아찌 들어갈 양념입니다. 이 마늘은요, 작년에 담아놓은 마늘 장아찌입니다. 장아찌가 빨리 되니까요, 생마늘 넣으면 잘 안 되거든요. 그래서 마늘 장아찌를 넣습니다. 300g입니다. 마늘 장아찌가 없는 분은요, 마늘을 잘게 썰어서 넣으면은요, 빨리 우러납니다. 이제 들어가는 재료입니다. 간장 3컵이고요. 매실 2컵이고요. 이거는 물엿 1컵, 소주 3컵이고요. 식초 2컵입니다. 양념을 다 섞어서요, 한번 부숴 보겠습니다. 물엿이요, 다 섞어지도록 저어주세요. 간장하고요, 식초, 물엿 그런 것들이 다 방부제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요, 안 끓이도 아무 이상 없습니다. 다 드실 때까지요, 아무렇지도 않습니다. 염려 마시고요, 끓이지 말고 그대로 한번 담아보세요.
실내에서요, 이틀만 하면 다 됩니다. 이틀 후에 보여드리겠습니다. 마늘쫑 장아찌가요, 3일 됐습니다. 아주 잘 됐네요. 좀 하루는요 매운맛을 뺐고요, 이틀은 장아찌를 재놨습니다. 그래서 3일 걸렸습니다. 고추 2개를요 미리 넣으면 색깔이 너무 죽어서요. 근데 이제 썰이었습니다. 2개입니다. 아주 맛있게 잘 됐습니다. 그러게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아주 잘 됐습니다. 매운맛이 전혀 없습니다. 아주 맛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봬요.